귀여운 하마가 무엇을 먹는지 잘 보세요. 하마가 그를 먹어요. 하마가 알을 먹어요. 하마가 그를 먹어요. 하마가 알을 먹어요. 하마가 무엇을 먹었나요? 그, 아. 하마가 그를 먹어요. 하마가 알을 먹어요. 빠르게. 하마가 그를 먹어요. 하마가 알을 먹어요. 하마가 그를 먹어요. 하마가 알을 먹어요. 더 빠르게. 그를 먹어요. 알을 먹어요. 그를 먹어요. 알을 먹어요. 그, 아, 그, 아, 그, 아, 그, 아, 가. 헤드폰 모양이 나오면 먼저 듣고 마이크 모양이 나오면 따라 읽으세요. 하마가 그를 먹어요. 하마가 알을 먹어요. 빠르게. 하마가 그를 먹어요. 하마가 알을 먹어요. 더 빠르게. 그를 먹어요. 알을 먹어요. 그, 아, 그, 아, 그, 아, 그, 아, 가. 냠냠 잘 먹었다.